날씨는 좋은데 얼굴이 아니야. 아, 이러면 돼, 안 돼? 아, 좋은 아침이야. 아, 얼굴 부은 거 봐. 어? 아, 진짜 씨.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아, 승질나 승질나 진짜. 아, 잠깐만 이따 얘기하자. 지금 좀 달려야 돼. 이따 얘기하자. 아, 좋은 생각 났어. 이 얼굴이 보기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어때? 괜찮지? 아, 진작 이렇게 하고 얘기할걸. 어? 다 왔어. 아, 오늘 무슨 운동을 배워볼까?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동안 내가 남자들을 위한 운동법 올렸는데 있잖아. 여자들을 위한 그런 운동법을 올린 적이 단 한 번도 없더라고. 어? 우리 햇번들을 위해서. 아, 내가 그동안 소홀했지? 그래서 오늘은 햇번들을 위한, 여자들을 위한 운동법을 배우러 여기까지 온 거야. 오늘 운동을 알려준 선생님은 아마 본 사람도 있겠지만 못 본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짝이나 이쪽에다가 내가 뜨게 할 테니까 한번 보아. 일명 인스타 관종녀. 그때 그건 그냥 내가 놀린 거야. 어? 아이돌 트레이너야, 아이돌 트레이너. 어? 이런 사람한테 언제 배워보니? 진짜 우리 햇번들은 운도 좋아. 이런 사람한테 운동도 배워보고. 어? 아, 저 오고 있어. 어? 다르지 확실히? 아, 잘 어울려.
아, 비슷한데?
어? 아, 괜찮은데?
야타!
먼저 출발하기 전에 손 줘보세요.
아,
손 여기 이렇게 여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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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뭐죠? 아, 되게 그러시네.
여기를 여기를 잡으세요. 알았죠? 예? 그래 안전해. 그래 안전해. 진짜 못생겨서 미안해.
괜찮아.
<laughs> 아우, 야, 훌륭하지? 진짜 못생겨서 미안해.
아유, 어떡하겠어.
여기서 하면 되겠네. 여기서.
어.
여기서 배웁시다.
매미의 목소리를 이겨보자.
<laughs> 아이고 저런.
에?
아니야.
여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아, 그래. 아, 역시 트레이너는 달라. 어?
어, 여기서 일단 푸시업을 해보는 거야, 우리가.
아, 푸시업 할까 오늘?
그래.
아,
푸시업도 하고 스쿼트를 한번 하는 걸로.
아 그래. 우리 햇번들 잘 봐야 돼 오늘. 어? 먼저 뭐부터 해야 돼?
가볍게 스트레칭을 먼저 해봅시다.
어, 스트레칭 먼저 한다고?
음.
아우, 굉장히 자연적이야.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야.
아니, 따라하세요.
어? 아, 따, 따라해야 돼?
네.
아, 따라하고 있어.
자,
음.
깔끔하다.
자, 그대로 팔 당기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잘 따라해, 번들.
반대쪽.
잘 따라해.
자, 다리 벌려서 앞쪽으로 쭉 스트레칭. 허벅지 뒤에 늘어나는 거 느껴주시고.
응. 아, 저거 힘들다.
벌써? 아, 목이. 자, 오른쪽.
<laughs>
그대로 발끝 바깥쪽으로 벌려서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아, 엄청 유연해. 어?
아니, 상체는 따라가지 말고 팔만 가셔야죠.
아, 팔만 가라고?
그렇지, 그렇지. 자, 시선 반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시선 반대.
이렇게?
그렇지. 쭉 당기고. 어깨랑 목이랑 멀어지게 여기를 떼줘. 그렇지.
어.
아, 좋아. 예, 어정쩡한데. 자, 반대쪽.
아, 이것도 방법이 있구나.
음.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팔 더 당기고 후. <laughs> 어, 되게 뭔가 야한데요? <laughs> 진짜.
<laughs> 아, 왜, 아, 나, 왜, 왜, 왜?
아, 왜 그러세요? 아.
아이돌 트레이너로서 여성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부위가 어디야?
볼륨감. 그래서 가슴이랑 엉덩이가 아닐까.
가슴이랑 엉, 엉덩이.
어우, 선샤인.
어. 어, 와. 아이고, 오늘 인스타 사진 찍어야겠는데? 어?
얼굴 각이 이쪽인데 이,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이쪽은 제가 자신이 없어서.
그럼 첫 번째로 뭐부터 배워야 돼?
푸시업을 할 건데, 어,
이제 푸시업이 이제 여기, 어? 이쪽을 위한, 윗가슴을 위한, 어,
윗가슴. 그렇지. 탄력 있는 가슴을 만들기 위한 가슴 운동.
어, 탄력 있는 가슴을 위해서,
그렇죠. 아, 오늘 푸시업을 할 건데, 처음에 여성분들이 그냥 풀로 푸시업을 하기엔 좀 힘들 수 있어.
어, 응,
그래서 먼저 풀로 한번 보여주고 무릎을 대고 하면 조금 더 쉬운 단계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깨 넓이 정도로 팔을, 팔 넓이를 어깨 넓이 정도로 해주고 엉덩이는 쓰지 않고 내려줍니다.
어, 아, 내려준다고?
그래서 어깨 바로 아래 손목이 위치하게. 어우, 되게 눈부시네.
<laughs>
<laughs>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엉덩이가 하다 보면은 이렇게 꺾일 수가 있어요.
응, 어,
힘이 빠지니까. 근데 이거를 계속 엉덩이를 낮춘 상태에서 자, 내려갈 거예요. 그대로. 올라올 때 후.
올라올 때 후.
다시 한번 보여주면 <clears throat> 엉덩이 낮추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후.
어, 간단하네. 이거야 뭐 간단하지 뭐 그냥.
아, 그래. 그럼 한 열 개 해볼까?
그래서, 음, 아, 이걸 뭐, 아, 진짜 못생겨서
자, 하나. 더 내려가야죠. 못생겼으면 더 내려가야지.
미안해. <laughs>
<laughs> 자, 한 번 더. 용서할 수 없으니까.
둘.
자, 그 다음 뭘 배워야 돼요?
이번에는 스쿼트는 너무 흔하니까 한 발 런지.
응. 어, 나 스쿼트가 좋은데.
자, 그래, 따라해보세요.
한 발 런지? <laughs>
자, 한 다리로 서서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밸런스를 잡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의자 같은 걸 잡아요.
응. 아. 아.
그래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힘.
아, 이게 이제 힘업을 위한. 나 이런 거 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이쪽에 자극 오는 걸 느껴보시는 거예요.
아, 그쪽에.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은. 무게중심 조금 더 뒤로. 상체 낮추고. 그렇지. 아니지. <laughs> 상체를 앞쪽으로 좀 당겨줘야 합니다. 그렇죠. 그대로. 무릎이 너무 발끝 앞으로 나오지 않게 무게중심 약간 뒤쪽.
아우, 너무 힘든데?
네. 버티는 쪽 다리. 어우.
어우.
아이고.
어. 어. 내가 보통 스쿼트 치면 한 육십 치거든. 응. 몇 킬로야?
어, 오십이 킬로그램.
오십이 킬로?
어.
아, 내가 한번 들고 한번 스쿼트 한번 해볼까, 그럼?
할 수 있겠어?
아, 그럼. 아, 뭐, 어려울 거 없지, 뭐.
어. 제가 것 같은데. 우와.
오! 어, 장난 아닌데? 어, 야, 어, 야.
어, 너무 크다.
자, 아, 한다.
하나,
하나.
둘, <laughs> 부들거리는데? 셋, 셋, <laughs> 셋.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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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쿼트 몇 차?
스쿼트?
응.
오십.
오십?
응.
내가 오십 킬로야.
아,
<laughs> 해봐.
하나, 하나, 둘. 아, 잠깐만. 아!
오! 오!
와이드 스쿼트로.
오!
아! 진짜 무거워. 자, 이제 런지 해볼까? 날 들고.
런지.
거뜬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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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번 늑골. 하나, 둘, 일어나! 셋, 일어나! 넷, 오.
너가 날 들고 해봐.
어?
너가 날 런지 해봐.
아, 오빠 들고.
해봐. 너도 안, 너도 한번 당해봐. 자, 해봐.
할 수 있을까? 아, 잠깐만. 하나, 둘. 아! 아!
아, 역시 아이돌 트레이너는 달라. 어? 아, 힘이 엄청 세.
덥네, 더워.
어?
들어와.
<laughs>
<laughs> 사진 좀 찍어주고 가.
아, 하, 씨. 오늘 그냥 간다 했다 내가 오늘. 어? 그냥 간다 했어.
자.
아, 어, <laughs> 자세 바로 잡네.
오빠, 바로, 바로 들어오세요.
<laughs> 아, 바로 들어가야 돼? <laughs> 자세 좀 바꿔봐.
아우, 더워.
약간 기지개 피듯이 해봐. 기지개 피듯이. 그래. 그게 운동하는 거 같잖아. 내가 운동하러 온 건지 사진 찍으러 온 건지 진짜.
아, 오빠 한 번 더 찍을까, 이거?
왜 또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응?
약간 뭔가 표정이 약간 좀 그런, 좀 짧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표정이 뭐? 표정이 짧아 보여?
약간 너무 진지해.
어떻게 하면 표정이 짧아져?
아,
표정이 짧다는 게 뭐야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이게? 표정이 짧다는 게?
이렇게.
<laughs> 이게, 이게, 이게.
이각이다.
이 각이야?
어.
얘가 잘 나올 것 같아?
어.
여기야?
어. 아예!
잠깐만, 야, 근데 저거 저거 묘지 아니야 저거?
어머. 어머.
야, 무슨 여기 묘지가 있냐? 아, 복근 운동이래. 어? 이렇게 굳이 헬스장 가지 않아도 집 앞에 있는 공원에서 충분히, 어? 아, 역시 트레이너 트레이너야. 어?
아. 오, 조금 더 어렵게 한데. 팔 힘 빼, 팔 힘 빼.
그럼. <laughs>
팔, 팔 운동 아니니까 매달려서 팔 쭉 펴, 팔꿈치 펴.
이게 안 되는데?
아, 그럼 좀 더 높은 데로 가자.
아, 이거 높은 데 있네.
<laughs>
나름 또 키가 커.
응, 어깨를 살짝 뽑고, 그렇지. 하나,
내가 원래 복근 운동을 안 해요.
둘.
아, 그거 해보려고?
음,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그리고 들어갑니다. 오,
<laughs>
피 쏠려.
아, 굉장히 편해 보이네.
아, 이게 바로 그냥 자연과 하나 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물 한 잔 좀 줄래?
아, 이런 데는 <laughs> 나도 굉장히 편해 지금.
<laughs> 아, 한숨 자야겠다, 그냥 운동 끝나고.
야, 이 약수터 있는 산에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미안한데 산, 산 맞나 여기? 잠깐만.
산 아니야? 아, 신, 공원이구나.
공원. 근린공원. 자, 손을 씻고.
아, 산 같아. 아, 근린공원이네. 아, 물 마시는 것도 모델이에요. 어? 아, <laughs> 짠, 싫어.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먹...
아!
아, 음용 부족.
먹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먹는 거 아니구나.
어떡해.
아, 근데 왜 약수터래?
아, 야수처래.
어, 약수터라길래.
어, 진짜 웃긴다.
<laughs> 음용 부족하면.
아, 나 깜짝 놀랐네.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손발도 씻지 말고. 그러면 이게 뭔데?
아, <laughs> 맛있었어.
아, 시원하네.
<laughs>
배 아픈 거 아니야, 나중에?
아, 설사하겠는데 이거. 어?
건강하려고 왔는데 건강 나빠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아이씨. 야, 뭐 저런 물을 마셔. 어? 이런 물을 마셔야지. 하나 골라 아무거나. 아, 씨, 그렇게 목말랐어?
아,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아니, <laughs> 좀 읽어보고, 어? 좀 마셔야지 그냥.
아니,
무턱대고 그냥 물이라면 다 마시고 저 씨. 어?
인생.
아, 진짜. 운동하러 왔다 이거. 어? 속만 버리고 가겠어. 어? 건강해지려고 하는 운동.
아, 맑다, 맑아.
아, 맑아? <laughs> 뭐.
나 이거 하나만 찍어줘. 이 신발이 협찬이야.
아, 이거 또 인스타 또 찍어야 돼?
어.
아, 이거 협찬 받았어?
어.
와, 진짜 이러니까 인스타 관종녀 할만하다니까. 이러면 진짜. 아, 이러면 할만해 인스타 관종녀.
어.
나는 왜, 아, 누가 협찬 안 해주나? 다시 잡아 빨리. 됐어? 불편한 거 참아야지. 협찬인데. 가자 가자. 어? 잘 어울리네. 응? 또 이런 거 찍어서 올리지 왜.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출발하기 전에. 어? 그래. 아, 안전하게 가야 될 거 아니야. 안전하게. 어? 그래. 어? 이렇게 가야지.
그지?
어? <laughs> 오토바이 타보니까 어때?
재밌다.
재밌지?
어.
아, 오늘 약속만 아니면 진짜 어디 한강이라도 가는 건데. 어?
그러니까 날씨가 진짜 좋아.
그러니까 엄청 아쉬워. 아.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어, 뭐.